여기 되게 조용하다.
이 동네가 좀 조용해요.
아우, 추워.
이 동네가 이상하게 시내보다 좀 더 추워요.
아, 안 되겠다. 장갑 좀 껴야지.
언니. 사실 얼마 전에 윤쌤이 저보고 사귀자고 했는데 제가 거절했거든요. 윤쌤이 자기를? 언니가 이런 걸 왜...
넌 좋겠다. 돈 많고 예뻐서 너 같은 것들이 제일 재수없다.
자씨, 지금 뭐 하는 거야?
재미에 감동을 더하다. TV조선.